말이 있었죠. 자기가 선한 것을 보게 되면은 자기에게 선한 걸 생각하고, 심기지악이면 자기 악한 점 생각하라고 그랬죠? 위에 말은 똑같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한 대로 자기의 악한 점이 있으면 남의 악한 걸 보면은 자기 악한 거를 생각해야지 그 남이 악한 걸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그 말 말고 또 있죠. 그 자리에 앉아보지 않고는, 어? 어? 그 사람의 잘잘못을 함부로 말하지 마라. 그런 게 있죠? 내가 강의해 줬죠? 예. 그러니까 방금 말한 거 최고 궁금한 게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디모데후서 4장 6절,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재행천재, 4장 6절이 글자로는 360자 정도 돼요. 길어. 바울이 디모데한테 쓴 편지야. 사랑하는 디모데야. 그죠? 나는 떠날 날이 가까웠으니 나의 의로운 하나님께서 나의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기다리니 나는 간다. 관재가 되고 부음이 되었으니 나의 떠날 날이 가까웠다. 이렇게 이제 디모데한테, 자기 제자한테 편지를 써. 그때는 핸드폰이 없어. 그러니까 수기로 전부 써야 돼. 사람한테 보내야 돼. 그죠? 그때는 참 낭만이 있었어. <laughs> 그래, 그 편지를 월남에서 모든 애들이 편지를 받아요. 전쟁터에서. 근데 내만 편지가 없어. 그 왜 그러냐? 한국에서 여자를 새기지 않았으니까. <laughs> 이거는 편지만 오면 저녁마다 보면 편지를 읽느라고 좀 앉아있는 거야. 내무반에. 그 나는 편지가 있어요? 없는 거야. 나는 어떤 편지가 오냐? 고등학생들이 단체로 쓴 위문 편지가 있어. 그거는 누구 앞이 없어요. 그냥 국군 장병 아저씨 이래가 오는 편지야. 그쪽 사람도 누군지 뭐 그 이름은 있지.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잖아. 그런 편지는 줘. 그거는 읽는데 다른 애들은 매일 편지가 와. 막 그 여자들 편지가 많이 와. 어떤 남자애는 여자가 한 10명이 편지가 와. <laughs> <laughs> 아, 그런데 뭐 애들이 편지에 울고 웃고 이래요. 굉장히 내가 그게 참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 같으면 그거 참 재밌었을 거야. 월남 전쟁터가. 예, 그런데 애들이 전부 기관총, 이 M총에다가 실탄을 가지고 있잖아. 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끼리 싸우지도 않아. 이게 위험을 아니까. 뭐 어떤 친구가 화딱지 나서 뭐 중대 가서 중대장 앞에 가서 총을 장전해 수류탄을 까고 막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 절대 싸우는 걸, 전쟁터에는 동지애가 있어. 절대 같이 안 싸워요. 알겠죠? 우리끼리는 싸움을 피해요. 그 전쟁터는 좋은 게 그거야. 다 대화가 돼. 다 엄마 아버지 그리워하고 저거 애인 생각하고 다 울적울적 울고 이러기 때문에 독한 마음을 먹는 사람이 없어. 이게 같은 동족이다. 이것만 해도 이게 굉장히 끈끈한 거야. 전쟁터에서는 여기하고 다른 점이 이게 동지야. 이게 적이 아니야. 이게 베트공이 아니야. 한국에서 온 우리나라의 같은 동족이야. 이것만 해도 안 싸워요. 웬만하면 다 넘어가 그냥. 그리고 저녁만 되면 우울해. 다들 고향 생각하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막 이러니까 애들이 항상 센티멘탈해 있으면서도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거야. 그냥 이쪽에서 엄마 이야기하면 얘도 눈물 흘려. 여기서 자기 애인 이야기하면 얘도 <laughs> 눈물 흘리고. 이게 전부가 전쟁터에서는 이게 끈끈한 게 있어요. 여기 이 사회하고 좀 틀려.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대부분 성숙해 있어요. 전쟁터에서는 언제 죽을지 모르고, 또 자기가 성질 내면 저놈이 쏠 거고. <laughs> 그래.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는 우리의 한국에서 온 같은 군인이야. 우리 같은 동족이다. 이게 아주 끈끈해. 그래서 전쟁터를 가본 사람은 큰 경험을 한 거예요. 그 내가 뭐야, 참전용사 뭐 그렇잖아. 용사 뭐 훈장도 받고 그랬지만, 그 나를 내가 월남을 가서 배운 게 또 신인도 배운 게 있어요. 야, 이런 전쟁, 헛전쟁을 했구나. 이 전쟁도 이제 끝나는구나. 알겠죠? 그래서 재행천재가 뭐예요? 자기가 자기 죽음을 예견하고 바울이 쓴 거예요. 이 바울이 자기 죽음을 예견하고 제자한테 나의 인생은 관제가 되고 부음이 되어서 나의 떠날 날이 가까웠다. 그러니 내 인생은 하나님에게 바친 제사였다. 제사. 한 발짝 한 발짝 살아온 게 하늘에 바치는 제사였다. 내 개인적으로 부귀영화 내 소유적 인생을 살지 않았다.
그래 안 그래요? 내 존재적 가치를 추구했다. 신에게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이런 편지를 써. 이 디모데 후서가 편지야. 바울이 디모데한테 쓴 편지가 디모데 전서 후서가 있어요. 그러면은 왜 내 불교 이야기 뭐 기독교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그 재밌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그런데 이 바울에게, 이런 훌륭한 바울에게 하늘에서 선물 준 게 뭘까? 바울의 선물, 바울이 하늘로부터 이렇게 열심히 신앙해가지고 받은 선물 뭘까? 아는가? 이런 편지를 남기고 제자들 기르고 교회를 여기저기 세운 사람이 바울이야. 근데 이 사람에게 하늘에서 특별히 준 선물이 암이야. 죽음병. 죽을 수밖에 없는 고질병을 줬어. 내 말 얘기하죠? 그러니까 바울이 기도할 때 뭐라고 그래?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병을, 고질병을, 가시를 주지 않았다면 내가 이 세상 소유적 삶을 미련을 가졌을지도 모른다. 맞아, 맞아. 나는 이 암병을 가지고 있으니까 머지않아 죽을 거. 하나님에게 더 내가 가까이 갔노라. 이것은 나의 하늘이 나한테 준 최고의 선물이었다. 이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기가 언제쯤 죽을 것 같은 예감이 계속 고질병이 있으니까 통증이 오고 막 이러니까 그때마다 이 바울이, 야, 이거는 하늘이 나한테 준 선물이구나. 내가 이것 때문에 여자한테도 안 빠지고 딴 길로 안 가고 이 외길로 내가 가게 하시느라고 나한테 이런 병을 줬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암이 걸렸다고 그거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그거 너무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말라는 뜻이야. 이제 이해가죠? 바울은 그것도 선물로 받아들여. 그래 안 그래? 얼마나 하늘이 나를 아꼈으면 내가 이상한 곳으로 갈까 봐서 암을 줘가지고 고질병 가시를 넣어줘가지고 항상 이 세상 것에는 애착을 갖지 못해. 언제나 내 애는 하늘하고 더 가까이 언제 떠날지 모르는 거야. 그런 사람이 뭐 이 세상에 소유적 삶을 살겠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 바울이 재행천재, 나의 이 모든 제자야. 모든 나의 행동은 하늘에 제사 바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기독교 믿는 사람 때려 죽이고 앞제비였는데 그 이후에는 나는 하나님께 바친 제사였다. 이게 디모데 전서 후서야. 그 바울이 고백하는 내용이야. 그 성경도 나는 모든 경전을 다 공부하지만 배웠지만은 그런 걸 다 보면은 그 사람들의 행동과 심리 상태가 나오니까 여러분한테 알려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악도, 남이 악한 행동을 하는 걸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그 악도 선물이야. 내가 보기에 따라서. 그래 안 그래? 내 악을 들여다봐야 돼, 그걸로. 맞아 맞아. 그런데 허경영 강의의 약점만 찾아다녀. 그럼 되나? 안 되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가죠? 아, 허경영 저 강의에서 내가 뭘 선물로 받을 것인가? 이래야 될 텐데 저게 약점이 뭐야? 그러면 됩니까? 그 불쌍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나중에 죽을 때 되면 하늘궁에 와서 죽으려고 할 거야. 몰래 내 찾아올 거야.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신이님. 내가 죽을 때가 돼가니까 이제 신이님이 바로 보입니다. 아, 내가 어디가 낙원인지, 내가 이 세상 것들한테 끄달렸는데 이 죽을 때가 돼가니까 내가 신님한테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낱낱이 이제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그러겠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나는 그걸 다 알고 있어. 여러분들이 때로는 나쁜 길로 가지만 그렇게 느끼고 찾아오면 그 사람은 살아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 질문한 재행천재는 우리는 모든 삶을 허경영 신인 이 우주의 섭리의 뜻대로 따라가야 돼. 그게 요거는 내가 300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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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